다음은 오늘 들어온 간추린 소식을 신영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대전 인생이모작 지원센터가 배재대에서 문을 열고 예비 노년층인 베이비붐 세대를 대상으로 소상공인 비즈니스 마스터 과정 등 사회공헌과 창업, 재취업 지원 프로그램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권선택 대전시장과 대전 지역 5개 구청장들이 긴급 간담회를 열고 20대 국회의원 선거구 획정에서는 인구 대표성이 반영돼 유성의 선거구 분리증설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안희정 충남지사가 아산시를 방문해 1년 앞으로 다가온 제97회 전국체전의 준비 상황을 점검하고 전국체전 디데이 점등식을 가졌습니다. 선문대에서 열린 충남 3D 융합기술 산업전략 포럼에서 충남의 미래성장 동력으로 자동차와 반도체 부품을 기반으로 한 3D 프린팅 산업을 육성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충청남도가 결혼식을 미룬 사실혼 부부 20쌍을 선정해 오는 31일 삼성 디스플레이 아산 2캠퍼스에서 합동 결혼식을 열어주기로 하고 신청을 받습니다. MBC 뉴스 신영환입니다.